안녕하세요. 별언니 피부상담소의 별언니입니다. 오늘은 저 스스로도 되게 많이 고민을 해봤던 문제예요. 마스크를 쓰는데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할까요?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답만 말씀드리면 쓰는 게 맞으세요. 근데 우리가 왜 여름에 반팔 옷 입고 햇빛 오래 받으면 여기 이렇게 선 남잖아요. 탈 때 여기는 덜 타고 여기는 많이 타고, 그런 걸 보면 얇은 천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자외선 차단은 능력은 있습니다. 물리적인 차단을 해주는 거죠. 저는 요즘 같은 계절에는 마스크 안에 자외선 차단제 사실 안 바르고 있거든요. 그 얇은 천이 기본적으로 약간의 자외선 차단은 해주기 때문에. 근데 물리적으로 어느 정도는 자외선 차단을 해주지만 완전히 해주지는 못한다는 뜻이에요. 마스크에는 자외선 차단 기능성은 없습니다. 특히나 자외선 중에서 우리 피부에 작용하는 게 크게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가 있는데, 유브이비는 우리가 탔을 때 바로바로 얼굴이 빨개지고 그 다음에 시커매지게 만드는 게 유브이비예요. 그리고 유브이에이는 조금 더 깊숙하게 진피층까지 들어가서 우리 피부에 노화를 유발하고 기미를 유발하는 게 자외선 A입니다. 근데 이 자외선 A가 물리적인 차단이 거의 안 돼요. 그래서 자외선 기능성이 있는 자외선 차단제가 필요합니다. 근데 자외선 차단제도 사실 우리 피부에 좋은 성분은 아니거든요. 다만 자외선이 자외선 차단제보다 더 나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거지, 얘가 우리 피부에 좋은 성분은 아니란 말이에요. 저도 해봐서 알죠. 지난 여름에 자외선 차단제 바르고 마스크 쓰면 너무 답답해. 막 속에서 땀도 나고 막 피지랑 막 다 뭉치고 그러다 보니까 안 바르고 싶지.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이런 계절에는 안 바릅니다. 겨울에 내내는 안 발랐어요, 사실. 하지만 봄, 가을이어도 내가 야외에 좀 오래 있을 때 아니면은 자외선 자체가 강한 여름에는 반드시 바릅니다. 마스크만 쓰시고 자외선 차단을 안 하시면 자국이 남을 수도 있어요. 또 우리가 기미가 잘 생기고 주름이 잘 생기는 눈가 같은 데는 마스크가 전혀 보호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그리고 야외에 오래 계실 때는 마스크를 쓰셔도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셔야 합니다. 자외선 차단제 고르는 거 가지고도 질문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일단 자외선 차단제가 종류가 너무 많아요. 성분으로는 무기자차, 유기자차가 있는데, 무기자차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가 우리 피부에 막을 만들어서 자외선이 들어오지 못하고 반사되게 만드는, 그러다 보니까 백탁 현상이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막는 거니까요. 이 유기자차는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거예요. 자외선 차단제가 우리 피부에 흡수가 된 다음에 자외선을 피부 대신 자기가 흡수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유기자차 자외선 차단제는 백탁 현상은 없고 대신에 얼굴이 좀 뜨거워지는 느낌 같은 게 들 수 있어요. 자외선을 그 피부에 있는 자외선 차단제가 대신 흡수하기 때문에. 근데 백탁 현상이 있는 걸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하얘지니까 보기 되게 안 좋으니까. 근데 사실 피부가 좀 예민하고 트러블이 잘 나시는 분들은 무기자차를 쓰시는 게 피부에는 훨씬 덜 자극적입니다. 화학적 성분이 흡수되는 것보다는 피부에 덜 자극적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제 에스피에프 지수, 피에이 지수, 이거는 피에이 지수는 유브이에이를 차단하는 정도, 에스피에프는 유브이비를 차단하는 정도인데, 사실 뭐 이게 낮다고 해서 덜 자극적이고 막 굳이 그런 거 따지지 마시고, 야외 활동이 많고 우리나라의 여름 날씨 정도 될 때는요, 피에이는 플러스가 세 개 정도 이상 되는 거, 그리고 에스피에프는 오십 이상 되는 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유형도 여러 가지가 있죠. 크림도 있고 로션도 있고 스틱도 있고 스프레이도 있고. 그런데 스틱 같은 거는 이렇게 해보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바르다 보면 중간중간 비면 거기만 이렇게 남아서 탄다. 그리고 스프레이나 스틱 같은 거는 흡수율이 좀 낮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로션이나 크림 제품을 쓰시는 걸 권해드립니다.